시편 백십 편은 다윗의 지은 시로서 메시아 예언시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왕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 발, 발판이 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다윗이 내 주에게, 내 주에게라는 말은 바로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는 말은 왕위를 가지시고 만왕의 왕으로 앉으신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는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그 천국을 이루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 다스리소서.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온다. 거룩한 옷을 입고 나오는 청년들, 영적 군대들을 말합니다. 성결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합니다. 성결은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고 하나님 백성의 생명인 것입니다. 기드온의 용사를 구별할 때 마지막에 삼백 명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구별된 성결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사 절은 제사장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멜기세덱은 구약의 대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을 축복한 그의 부모도 또 그의 신분도 알 수가 없는 신비로운 인물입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사역이 바로 그와 같이 하늘로부터 또 신비로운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 제사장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이신 동시에 또한 속죄 양이십니다. 그래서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실 뿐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셨고, 그래서 영원한 제사장으로 단번에 제사드림으로 인하여 우리의 구원을 완성시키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도 우리의 죄를 또 우리의 구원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심판자이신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했습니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릴 것이다. 문나라를 심판하실 것이다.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신다. 억눌리고 압제당한 자들을 해방시키시고 자유케 하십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시고 그리스도 재림의 날에 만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메시아 예언시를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나라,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하나님 나라를 보면서 찬양했습니다. 오늘날 모든 세상 나라가 복잡하고 많은 문제가 있지만 이제 주님이 오셔서 다스릴 나라는 영원한 나라가 되고 모든 모든 불의와 모든 부패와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통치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 이룰 것을 믿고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백십 편에 다윗이 고백하는 것처럼 세상 나라들을 심판하시고 또 만왕의 왕으로서 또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게 하실 귀한 은혜를 사모하며 또 그 백성으로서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며 새벽 이슬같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평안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몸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 나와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날 지키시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창검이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 은혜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어라.